자, 39쪽에 24번은 자, 가볍게 24번 맞은 사람? 아, 2명. 자, 24번 fx와 fx의 역함수를 gx라고 했는데, 자, f의 가로 길게 가, 자, x가 나왔대. F에 x에다가 뭘 집어넣는데 그 x를 2 곱하기 gx 마이너스 4x 플러스 7 이렇게 되는데요. X에 1을 집어넣으면 자, 2 곱하기 g의 1 마이너스 4 곱하기 1 더하기 7을 값이 뭐가 될 것이고, 그걸 다시 f로 쌌더니 1을 x에 1을 집어넣고 이렇게 이렇게 바꿨더니 다시 1이 나왔대. X에 3을 집어넣고 자, 여기에다가 이렇게 바꾸고 그것을 다시 f로 돌렸더니 다시 3이 나왔대. 그게 바로 뭐냐면 바로 이 속에 들어있는 요 모양은 바로 자, 집어넣었더니 f를 젖혀서 다시 x가 나온다는 것은 얘의 값이 바로 f의 역함수가 되는 것이지요. F의 역함수가 있었기 때문에 f를 돌리면 다시 똑같은 숫자가 나왔다는 것이겠지. F의 역함수가 바로 gx거든. 그래서 시간화는 이렇게 2 곱하기 gx 4x 플러스 7을 하면 이게 바로 gx다 라는 거라고. Fx의 역함수. 자, 이것은 바로 fx의 역함수다. Gx다. GG 똑같으니까 자, gx는 4x 플러스 7이다. 자, 이렇게 바로 시간화를 만들 수 있다. 무엇을 집어넣는데 다시 x로 끝났다는 것은 이것과 얘는 자, 역함수 관계다. 뭐 f 합성 f가 x다라고 했을 때 f와 f의 인버스가 같다. 이게 개념이었잖아요. 자, f inverse, f 역함수가 g니까 f하고 g는 역함수. 역함수. 자, 어쨌든 f와 g가 같은 게 아니고, 자, 지금 이건 F, F가 아니니까. 자, 어쨌든, 자, 이 속에 있는 얘는, 자, 이것의 역함수였다. 이거네.
자, 가볍게 하나 챙겨주시고.